왜 전도를 우리는 힘들어하나? 여러분, 우리들의 말로 설득을 시켜서 내가 그 사람을 평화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전도는 정말 가장 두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어떻습니까? 전도는 무엇이죠? 이 집에, 이 가정에 평화가 있을지어다. 그러면 그 가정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평화의 사람이 있으면 바로 그들이 받게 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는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평화의 사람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평화의 사람을 만나고 발견하는 것이 전도다. 그러면서 이제 9절을 보시죠. 여러분, 분명히 예수님은 12 제자에게 그리고 70인에게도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는 그런 권세를 주셨겠죠. 그래서 병자들을 고쳐줘라. 그 가정이 가지고 있는 깊은 아픔들을 고치고 치료해줘라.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과 위대한 통치가 바로 너희 머리 위에 가까이 왔다 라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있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속에 병자들을 고치고 성도들을 짓누르는 삶의 무거운 문제들을 바로 예수 이름으로 고쳐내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과 위대한 다스리심이 그 가정과 그 사람에게 시작될 수 있도록 만들어라. 이렇게 주님께서는 70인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70명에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추수할 것은 많지만 일꾼이 없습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우리에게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는 우리가 바로 가야 되죠. 우리들 주위에 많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평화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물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만나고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일을 할 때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바로 이리 가운데 던져진 것 같은 어린 양. 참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이런 자리에 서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목자이신 주님을 의지하면 그 위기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들에게는 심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성도들이 되셔야 되죠. 그리고 나아가서 가버나움, 고라신, 벳새다가 범했던 그 잘못을 우리가 범하지 않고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주실 때마다 더 겸손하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특권화시키지 않고 오히려 겸손히 사명으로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교회가 되고요. 그래서 저는 소망하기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날 수 있는 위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기도하며 추수할 일꾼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